자, <clears throat> 영락 삼 과 본문 이 수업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이제 그 환경 보호를 위해서 어, 뭐 재활용하고 이런 거에 대한 그 내용 나왔는데 오늘 이제 그 뒤에 거 reuse 편을 보겠습니다. 자, 재사용해라. Oldies but goodies. 자, 오래됐지만 좋은 것. 그러니까 아직 쓸 수 있는 거를, 오래됐지만 아직 쓸 수 있는 걸 재사용, reuse 하라는 내용인데 봅시다. 자, everyone has. 자, 모든 사람은, 자, every가 붙으면 항상 단수 취급입니다. 어, 그래서 가지다 할 때 have를 쓰면 안 되고 has, 삼 인칭 단수 현재니까 has를 썼어요. 그러면 모든 사람은 가지고 있다. things, 것들, 물건들. that. 근데 그 물건들 중에서 관계대명사니까 which로 받아도 되고요. 아, 여러분 things가 복수니까 are죠. 그 다음에 no longer는 부정어입니다. 이게 부정의 부사 역할하는데 동사 앞에 붙어서 더 이상 동사 하지 않는. 음, 그래서 뭐 no more라고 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of any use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러분, 영어에서 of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형용사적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원래 of use가 자, 쓸모를 가지는 에서 useful로 해석합니다. 쓸모 있는. 그럼 어떤 쓸모를 더 이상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of any use는 useful로 해석을 하세요. 그러면 are no longer useful입니다. 어. 그러면 더 이상 어떤 쓸모도 가지고 있지 않은 물건들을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고 chances are, 자, 요거는 자, 우리 구문인데요. 우리 chances are that이란 표현이 있어. chances are that절. chance는 원래 가능성이잖아요. 그럼 that 이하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뜻인데 뭐뭐할 가능성이 높다. 혹은 아마도 뭐뭐 할 것이다. 요 정도로 의역을 합니다. 그러면 자, 봐봐. 여기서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고 여기가 that 이하야. Those things, 그 쓸데없는 물건이 will eventually, 결국. 그 다음에 get thrown away, get thrown away 나왔습니다. 여러분께서 thrown away. 자, 그래서 get은 get은 비동사 대신에 쓰인 거야. 비동사 대신에 쓰여서 수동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우리가 be are thrown away 해도 똑같은데, 그럼 throw away가 원래 버리다죠? 합쳐서 버리다, 뭘 버리다. 그러면 얘는 are나 get이 와서 버려지다, 수동입니다. 근데 앞에 will이 있죠. will be pp. 그래서 어, will be 피피인데, 자, 수동태의 미래 시제죠. 미래. 뭐뭐 될 것이다. 근데 will be pp 대신에 will get 피피를 썼어요. 똑같다. 버려질, 결국 버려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 집에 더 이상 어떤 쓸모를 가진 쓸모가 없는 물건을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고 그 물건들은 결국 those things는 그 쓸모없는 물건들은 결국 버려질 가능성이 높다. eventually가 결국이란 뜻이죠. 부사 결국. 어, 결국. However, 자, 연결사 그러나. 자, 그럼 봐봐. 버려지지 않고 다른 쓸모를 가진다는 걸 예측할 수 있겠죠. Some of the things. 자, 그 물건 중에 some입니다. 일부. 자, 일부가 복수겠죠. 일부 물건들은. 자, 근데 어떤 물건들이야? get이 관계대명사 주격 which로 봐도 돼요. 자, get thrown out이 get이 여기서 비동사 are하고 똑같다고 했어요. 그러면 thrown out이나 throw away나 똑같아요. 밖으로 던지다나 밖으로 멀리 버리다나. 그래서 버려질 것들 중에 일부, 얘가 주어죠. 일부. 그 다음에 본동사. 아, 본동사. still 여전히, used, 아, useful 여전히 유용하다. useful은 쓸모 있는이지. 여전히 쓸모 있다. to 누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예. 그래서 우리도 요즘 그런 거 많이 하죠. 집에서 안 쓰는 거 이제 버리면 또 그 재활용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 뭐 주워가기도 하고 자기 갖다 쓰라고, 그죠? 그래서 뭐 요즘은 뭐 물건이 낡아서 못 쓴다기보다는 새 거 사면서 옛날 거 버리죠. 근데 괴짝, 뭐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괴짝이라는 것은 어, Dutch way. 여러분, 더치는 네덜란드의 형용사라서 반드시 앞글자를 대문자로 써야 돼요. 자, 그러면 네덜란드의 방법인데 뭐 of. 자, 여기서 of는 동격, 뭐뭐라는 방법. 방법의 내용이 나옵니다. Allowing people. 자, 근데 여기서 allow가 동명사죠. 네, 이 allow는 원래 동사 출신으로 오형식으로 쓰입니다. 그러면 people 목적어, 그 다음에 to 부정사 목적격 보어. 그러면 자, 원래 allow people to get인데 이걸 allowing, allowing, allowing 자, 동명사로 바꿨어요. 그러면 사람들에게 허가하는 방법이다. 뭘 허가하는 방법이야? 혹은 가능하게 하는 방법이야? 자, allow가 허가. 그럼 뭘 허가해? Second hand가 여러분 손을 두 번 탄 게 중고라는 뜻입니다. Used. 자, 중고 물건을, 중고 물건을, 중고 물건을, 중고 물품들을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게 하는 거야. That might. 근데 관계대명사 주격이고 which로 받아도 되고, 자, 조동사 might는 아마도 뭐뭐 할지도 모른다. Otherwise. 자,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자, otherwise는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의 뜻인데 여기서는 그렇지 않다면은 어, 우리 알고 있는 if it were not for 명사가 없다면 할 때 가정법에서 정해진 표현이 있거든요. 그럼 if it were not for 괴작. 자, 뭐 요 정도의 의미로 볼 수 있겠어요. 만약에 괴작이란 게 없었더라면 might be, 자, 수동태입니다. Thrown away 또 나왔죠. 자, 버려질. 어, 그럼 괴작이라는 재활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물건들이 우리 집에선 쓸모없지만 다른 사람한테 쓸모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게 없었으면 그건 버려졌을지도 모르는 그런 물건, 그 중고 물건들을 사람들이 가져가게 하는 걸 허가하는 네덜란드의 방식이다. 예. 재활용 방식. 이제 재사용이죠. 재사용. 물건을 그대로 갖다 쓰니까 재사용. 음. It is a. 자, 그럼 여기서 it은 괴작이란 걸 말합니다. 괴작이란 것은 special, 특별한 garbage bag은 쓰레기 봉투야. Garbage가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Bag이 봉투. 그럼 특별한 쓰레기 봉투인데 that, 자, 선행사 which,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자, 이 봉투는 can be filled with, be filled with 뭐뭐로 채워지다. 그래서 filled 대신에 packed라든가 loaded 이런 말을 써도 같아요. 자, 뭘로 채워질 수 있는 used. 자, 중고의 but 여전히 봐, 사용된 거지만 중고지만 여전히 usable. 자, 이거 중요합니다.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은 물품들.
자, 여기서 used하고 usable이 나왔죠. 음, used하고 usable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 use의 used는 use의 과거분사로 사용된 중고의 형용사고 우리 동사에다 able이 붙으면 가능한이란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usable은 사용 가능한 형용사. 이거는 사용된. 이것도 과거분사 형용사. 자, 두 개 나왔죠. 중고지만 쓸 수 있는 이라는 뜻이야. 자, 따라해. 중고지만 쓸 수 없는, 쓸 수 있는. 자, 중고지만 만약에 여러분 usable이냐, 뭐 useless냐, useless는 쓸모없는 이거든. 자, 지금 중고인데, 중고인데, 그리고 봐봐. unused 하면 사용되지 않은 거니까 이건 새 것이야. 그럼 이거 갖고 장난칠 수 있지. used냐, unused냐, usable이냐, useless냐. 그지? 중고지만 쓸모 있는 거를 밖에다 내놓는 거야. 쓰레기 봉투에. 음. 자, 그 다음에 placing은 여러분 동명사 주어인데 place가 장소에 갖다 놓다야. 그래서 우리가 뭐 쉬운 말로 putting 이런 걸로 바꿔도 되는데 놓는 거. The bag, 그 괴작이란 bag을 outside, 바깥에, on the pavement, pavement가 그 포장된 도로를 말합니다. 그럼 포장된 도로 위에, 포장된 도로 바깥에다가, 그지? 밖에 도로 위에, 집 밖에 도로 위에 그 괴작이란 쓰레기 봉투를 놓는 것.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 그래서 동사에 s가 붙었죠. 시험에서 물어본다. 만든다. 그 다음에 whatever is in it. 그래서 whatever는 복합관계 대명사인데 무엇이든지야. 무엇이든지. What은 무엇이고 whatever는 무엇이든지라서 anything that으로 해석을 하면 돼. Anything that. 무엇이든지 that is in it. 자, 여기서는 it이 그 봉투죠. 괴작이란 봉투 안에 있는 게 무엇이든 지. 자, available. 자, 그것을 그 안에 있는 게 뭐든지 available은 이용 가능하게 만든다. to 누구에게? Anyone. 누구라도 in the community. 그 지역사회에 살고 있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 중요한 거.
어, make A 형용사. 자, 이 오형식이거든요. 목적어 A를 뭐뭐하게 만들다. 그러면 지금 A에 해당하는 게 뭐예요? A에 해당하는 게? A에 해당하는 게? 여기 이거야. Whatever is in it. 이게 A입니다. Whatever it is in it. Whatever is in it. 자, 그, 그 쓰레기통 안에, 그 쓰레기 봉투 안에 있는 것이 어떤 것이든, 봉투 안에 있는 어떤 것이든, 그 다음에 이것을 available, 이용 가능하게 만든다. 형용사입니다. 이용 가능한. 어, 뭐든지 필요한 사람은 각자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나 필요 없는 거 밖에 내놓으면 필요한 사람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필요한 사람이 가져가면 쓰레기를 절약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쓰레기가 안 나오잖아. 우리 요즘 같은 경우 우리 쓰레기 돈 내고 버려야 되죠. 근데 그 돈 내고 버리는 대신에 필요한 사람이 가져가게 해놨다. 어. 그래서 이 괴작의 이, 이 봉투에 bright color, 봉투 색깔이 밝은 색깔이에요. Bright, 밝은 색깔. 자, 그러면 딱 멀리서 봐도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샛노랗거나 뭐 이렇겠죠. 그 밝은 색깔이 attract가 동사로 끌어들이다. 자, 근데 색깔이 단수니까 s가 붙었죠. 현재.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 동사에 s가 붙었다. 컬러가 주어, 삼 인칭 단수 is로 받을 수 있으니까. 자, attention이 관심을 끈다. 주의를 끈다. 눈에 확 띈다는 얘기죠. While 반면에, 그래서 while은 접속사로 부사절을 이끌고 주어가 동사는 반면에. The transparent, transparent 투명한 겁니다. 그럼 여러분, 봉투가 한쪽은 밝은 색깔로 돼 있고 뭐 뒤쪽은 투명하게 돼 있나 봐. 그럼 투명하게 돼 있으니까 안에 내용물이 보이겠죠. 사이드, 쪽, of the bag. 그 괴작이란 쓰레기 봉투의 투명한 면은, 자, 이게 while 주어, reveal, 자, reveal이 원래 드러내다, 어떤 사실을 보여준다. 뭐 쉬운 말로 shows, 뭘 보여준다? Its, 자, 소유격입니다. 그 가방에 그 가방의 컨텐츠가 내용물들, 하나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내용물들을 보여준다. People can help themselves. 여러분, 원래 help themselves는 원래 help oneself가 여러분 복수형이잖아요. 재귀대명사. Help oneself는 원래 마음껏 먹다 이런 뜻이에요. 원하는 만큼 가져가다, 음식을. 근데 여기서는 물건을 마음껏 가져간다는 뜻이야. To.
어디에 대해서 마음껏 가져갈 수 있다. Anything, 어떤 것이든. 자, 그래서 위, 이 대시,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돼 있고 they like. 여기서 like는 원하다. 그들이 마음에 들어하는 뭐든지 다 가져갑니다. 도둑이 아니에요. 그래서 what an idea. 자, 그 다음에 it is 생략돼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 감탄문이라고 그래요. 감탄문은 어떤 사실에 대해서 감탄할 때 쓰는 건데, 자, 명사에 대해서 감탄할 땐 영어에서 what a 명사 쓰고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는 생략 가능. 여기선 주어 it, is 생략 가능. 그래서 자, 우리는 대단한 하나의 명사이다. 그럼 what an idea는 대단한 아이디어다. 뭐 예를 들어서 what a car it is 이렇게 쓰면 감탄문으로 대단한 하나의 차다. 어, 이런 식으로 씁니다. What a 명사 감탄문, 대단한 아이디어다. 그죠? These, 자, 이러한, 그러면 그 this의 복수형이 these잖아. 이러한 transparent가 투명한이라는 형용사다. 속이 비치는 투명한 garbage container. 이런 garbage container가 뭡니까? 아까 자, 컨테이너는 통을 말하는데 쓰레기통이 뭐야, 여기서는? 쓰레기 봉투를 말하죠. 이 궤작을 말합니다. 이 궤작들은, 자, 복수니까 have helped 현재 완료. 지금까지 도움을 주었다. 지금까지 도움을 주었다. 많은 네덜란드의 사람들을. 자, 더치 형용사, Dutch people. 음. 많은 네덜란드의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었는데 여러분, go greener. 자, 어제 go green이 어, 친환경적인 생활을 하다. 근데 여기서 그 문법적으로 우리가 help가 오형식으로 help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저희 목적격 보어에 to 생략하고 동사 원형 나오는 경우 원래 to를 써도 됩니다. to를 써도 되는데 동사 원형을 쓰면 우리 사역처럼 쓰였다 그래요. 그러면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무조건 도움이 되다야. 어, 해석은. 그럼 여기서도 go를 썼는데 to를 생략하고 go가 나왔죠. 그러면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자, greener가 비교급이니까 더 친환경적인 생활을 하도록 지금까지 도움을 주었다. 현재 완료. 옛날부터 지금까지 도움을 주었다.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자, 그럼 전치사 다음에 수단. reducing이 줄이다잖아. 줄임으로써 amount는 양을, 무슨 양을 줄여? Trash가 쓰레기. 아까 trash garbage 있었죠. 쓰레기.
자, going to 어디로 가는, 자, which is가 생략돼 있고 going 어디로 가는 쓰레기량, landfill가 쓰레기 매립지를 말해. 쓰레기 묻는 곳. 그럼 쓰레기 매립지로 가는 쓰레기의 양을 줄임으로써 많은 네덜란드 사람들이 더 친환경적으로 사는데 도움을 주어 왔다. 이 투명한 쓰레기 봉투가. 됐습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everyone has things. 모든 사람들은 물건들을 갖고 있는데, 근데 그 물건은 no longer, 더 이상 of any use, 어떤 쓸모가 없는 그런 물건들을 모든 사람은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chances are that, 자, that 이하일 가능성이 높은데, 자, 아마도 그 쓸모없는 물건들은 will eventually, 결국 get thrown away, be thrown away, 버려지게 될 것이다. 그러면 그러나 however, 그러나 some of the thing, 자, 그 쓸모없는 버려지게 될 물건 중에 일부는, 자, get thrown out, 자, 버려지게 될 그 물건 중에 일부는 are still, 여전히 쓸모가 있다, 그지? 다른 사람들에게, other people. 그래서 괴작이란 방식은, 봉투는 Dutch way, 네덜란드의 방식인데 뭐의 방식? 자, 허가하는 방식이다. 사람들이 get second hand thing, 중고 물품을 get, 얻을 수 있는, 가져갈 수 있는, 있도록 허락하는 방식인데, 자, 어떤 물건이냐면 그 물건들은 otherwise, 그렇지 않았더라면, 그렇지 않았다면이 뭐야? 만약에 괴작이라는 게 방식이 없었더라면 be thrown away, 자, 버려졌을 그 물건을 가져가도록 하는 네덜란드의 방식이다. It is a special garbage bag. 자, 괴작이란 것은 특별한 쓰레기 봉투인데 that 관계대명사. 근데 그 쓰레기 봉투는 be filled with, 뭐로 가득 채워질 수 있다? used, 중고에, 중고지만 사용된 거지만 여전히 usable, 사용 가능한 물건. 그래서 이게 oldies but goodies죠. 오래됐지만 좋은 것들.
Placing the bag outside on the pavement. 자, 도로 위에, 바깥쪽에, 집 밖에 도로 위에 그 가방을, 아, 그 쓰레기 봉투를 놓는 것은 makes, 자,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 만든다. 오형식, 그 안에 있는 게 무엇이든 그 안에 있는 것을 무엇이든지 어떻게 만들어? 이용 가능하게 만들어준다. 누구에게? Anyone. 그 누구에게도. In the community. 자, 그 공동체에 사는 누구든지에게, 필요한 누구든지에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 음, 가져가면 돼요. 그래서 괴작이란 봉투의 bright color, 밝은 색깔은 attract, 끌어들인다. Attention, 관심을. 눈에 잘 띄어. While, 반면에, 주어 동사, 투명한 쪽, 그 쓰레기 봉투의 한쪽은 밝고 한쪽은 투명한데 투명한 쪽은 reveal, 보여준다. Its, 그 봉투의 컨텐츠, 내용물을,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그래서 people can help themselves. 사람들은 마음껏 가져갈 수 있다. Everything, 모든 것을. That they like, 그들이 원하는. What an idea, 얼마나 대단한 생각인가. 감탄문. 이 투명한 쓰레기 봉투들은, 컨테이너를 봉투로 하면 됩니다. 이 투명한 쓰레기 봉투들. 자, 이게 괴작스죠. 괴작스, 괴작스. 이 투명한 쓰레기 봉투들은 have helped, 현재 완료, 지금까지 도와왔다. 많은 네덜란드 사람들이 뭐하도록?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go greener, 더 친환경적인 생활을 하도록. 어떻게 함으로써? By ing, 줄여줌으로써. 뭐를 줄여줘요? The amount of trash, 쓰레기의 양을 줄여줌으로써. Going to the landfill, 자, 매립지로 가는 쓰레기 양을 줄여줌으로써. 자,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